어, 안녕. 너네 교회 오고 싶을 때 있으면 언제든지 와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어색하지가 않아. 한 개도 어색하지가 않아. 어? 너네 교회 오고 싶을 때 있으면 언제든지 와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어색하지가 않아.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. 네가 오는 게 맞겠니? 내가 가는 게 맞겠니? 난 잘 모르겠지만 한번 우리가 이렇게 한번 머리를 맞대고 생각을 해보자고. 예배를 열 번 안 오고 예배를 일 년 안 오고 그러면 상당히 너는 교회가 어색하겠지. 불편하겠지. 근데 입장 한번 바꿔서 우리가 생각을 해보자고. 나는 과연 네가 예배 안 오면 짜증날까? 네가 예배 오면 행복할까? 아니지. 세상에 넌 하나뿐이지. 그냥 너를 그리워하는 거야. 보고 싶은 거야. 몇 번 안 오면 어색할까? 일 년? 이 년? 몰라 나는. 근데 세상에는 말이야, 아무 대가 없이 사랑하는 사람도 있거든. 그게 누구냐면 바로 예수님이야. 너네 교회 오고 싶을 때 있으면 언제든지 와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어색하지가 않아. 한 개도 어색하지가 않아. 어? 너네 교회 오고 싶을 때 있으면 언제든지 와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어색하지가 않아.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. 전혀. 전혀. 아, 그게 다 어색해서 그러는 거지 뭐. 아니, 괜히 그러는 게 아니라 그게 다 어색해서 그러는 거야. 아, 어색하니까 교회를 안 오고 교회를 안 오니까 어색해지고 어색하니까 교회를 안 오고 교회를 안 오니까 어색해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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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색하니까 교회를 안 오고 교회를 안 오고 교회를 안 오고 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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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교회를 안 오니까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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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색해지고 어색하니까 교회를 안 오고 교회를 안 오니까 어색해지고. 오월 이십일은 모모주일하고 모모주일하니까 보고 싶어지고. 오월 이십일은 모모주일하고 모모주일하니까 보고 싶어지고. 오월 이십일은 모모주일하고 모모주일하니까 보고 싶어지고. 모모주일은 오월 이십일, 이십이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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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십일. 너네 교회 오고 싶을 때 있으면 언제든지 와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어색하지가 않아. 한 개도 어색하지가 않아. 어? 우리 이십이일에 모무주일 하니까 오려면 와. 난 괜찮아. 왜냐면 난 어색하지가 않아. 전혀 어색하지가 않아. 응?
오월 이십이일 모모주일에 놀러와. 괜찮아.